윤고나황이라는 신조가 또 탄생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활약도 보여주셨는데 지난해 어떻게 느끼시는지 소감 이런 거 한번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풀타임을 처음으로 이렇게 소화했는데 어, 좀 많이 느낀 것도 많고 많이 배운 것도 많고 해서 작년 계기로 이제 올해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많이 알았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
올해 좀 제일 발전시키고 싶어 가장 중점을 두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 될까요?
어, 일단 수비가 제일 먼저인 것 같고요. 일단 이루라는 자리를 제가 잡아야 되기 때문에 잡아야 이제 팀한테도 도움이 되고 또 저한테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수비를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. 훈련장 지금 타이난 뭐 전체적으로 평이 되게 좋던데 고승민 선수 느끼시기에는 어떠신 것 같아요?
네.
훈련
어, 너무 운동하기 좋은 환경인 것 같고요. 너무 야구에 집중할 수 있는 딱 그런 곳인 것 같아요.
음, 제일 뭐 하나만 꼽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? 뭐 잔디라든지 아니면 뭐
어, 일단 환경 그냥 뭐 야구장 안에랑 뭐 실내 연습장, 뭐 웨이트장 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올 시즌에 좀 어떤 각오로 임하겠다 이런 부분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팀이 한 경기 한 경기 이기는데 보탬이 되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지금 몸 상태 좀 많이 올라왔나요? 날씬하도 좀 따뜻하기도 하고 그런데
네, 네, 좀 미리 들어와서 좀 빨리 만들었던 것 같고 지금 몸 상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마지막 팬분들께 좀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올해 좀 잘해서 좀 많이 이길 수 있도록 많이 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